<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BJ지구입니다. 오늘은 땅 따먹기라는 게임 맵인데요. 일단은 이 맵은 바로, 그니까, 그대로, 그 말대로 땅을 따먹는 겁니다. 여기 있는 아이템을 써서. 물론, 제일 어려운 건요, 바로 이건데, 약간 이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 막대기는 거의 능력이 그냥 미쳤어요.
아, 근데 이제 그만 설명해 드리죠. 저가 설명할게, 그다음부터.
네.
근데 저희 BJ 형, 형이 설명해, 형이 설명해.
응? 뭘?
잠깐만,
이거 형 와봐. 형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이거는 눈덩이야. 자기 지역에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눈덩이를 주니까 그거를 던져가지고 구역을 확장하고, 이거는 활.
응, 응, 응.
화살 주면 그거 맞춰, 그걸, 화살이 날아가는 범위를 전부 다 자기 땅으로 만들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꼭, 멀리 날리는 게 좋아요, 이왕이면. 이거는 그냥 걸어 다니면서 다 먹는 건데, 둘이 그냥 정면에서 만나면 바로 둘 다 죽고, 뒤에서 걔를 저 보고 있으면 그냥 걔가 죽어.
응. 아, 그거.
일단은, 저는 여기 보라색 팀으로 가고요.
빨리 퍼플해. 그럼 내가 바로 누른다.
아니, 버튼 눌러!
그리고, 아, 잠시만.
버튼 눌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은 전부 다 막대기로 선택하시고요.
일단 처음에 다 일단 막대기.
나 막대기 안 할 건데.
막대기가 좋은데?
일단 스톤이랑 저랑
나 막대기 안 할 건데.
죽고 싶어요?
친하긴 한데, 지금 저희 BJ 형이랑
나 활 할 건데.
활 더 안 좋은데?
저랑 같이 팀하고, 지금, 야, 그러면 지구랑 스톤이랑 팀이고,
활 할 건데.
네.
나 활 할 건데.
우리 BJ 형이랑 나랑 팀이지.
네.
활 할 거야.
일단 시작합니다.
야, 하지 마, 하지 마, 아!
아, 야!
<laughs>
어떤 새끼냐?
여기 스타님이요.
근데, 꼬맹님. 아,
시작하라
응?
꼬맹이 형, 꼬맹이 형.
그래서.
응.
형이 BJ잖아. 형 말 좀 해. 아, 나 눈이, 우리 눈이야.
시작하라 그래서.
니들 뭔데?
랜덤 선택된 것 같은데요.
망함.
니 뭔데? 니 뭔데?
막대기.
자, 시작합니다.
니 뭔데? 니 뭔데? 일단 니 뭐, 아, 우리 나가, 우리 나가.
우리 막대기.
아, 짜증나. 나갈래.
아, 왜요?
이 솔직히 니들 노답이었다.
아니,
형, 형, 형. 그리고 아이템 안 들고 있으면 이렇게 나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근데 어차피 다음 편에는 다시 하면 되잖아요.
아, 오.
일단은 저희가 먼저 하고 있으니까
어, 저기 있다, 는.
야, 저 가지마. 가까이 가면 뒤져. 가까이 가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진다고.
<laughs> 일로 와.
가까이 가면 뒤진다고.
<laughs>
와, 저거 개사기다 진짜. 돌진한다, 돌진한다.
아, 저 뭐야?
아우, 어우, 진짜 웃기네.
우리 지역에 넓히자. 우리는.
안녕하세요. 이리 오시죠.
아, 제발.
뒤치기가 답이다.
아니, 저거 사기야.
아!
뒤치기가 답이다.
<laughs> 아, 이런. 내가 죽다니!
아, 근데 우리는 이거 죽으면 눈덩이 다시 회복해서 바로 16개로.
저희는 막대기 한 개로 충분합니다.
인정.
진짜 이건 사기템이네, 진짜 막대기는.
우리 뭐냐고, 우리 총알 타자까지 장전해야 돼, 미친.
야, 좀 이따 나 활해본다.
<laughs>
야, 좀 이따 나 활해본다.
아, 참, 그리고
활은 내가 잘하. 활은 여기서 내가 제일 잘한다. 내가
안녕하세요.
아, 제발. 아, 이것도 막대기.
아, 잠깐.
<laughs>
뒤졌다, 새끼야. 최정명이 와!
안녕하세요.
나 나이스.
아!
최정명이
나이스.
잡았어, 개새끼.
<laughs> 개 신기하다.
이게 바로 나다.
와, 이 막대기를 이기다니.
아.
잠깐, 니들 목소리 좀 스카이프에 맞춰야 돼.
나 맞췄어.
아, 스피커를 놔주세요, 그냥. 저는 유튜브 영상 찍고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스피커를 맞추면 안 돼. 괜찮나?
근데 이게 진짜 사기네, 막대기가.
네, 진짜 사기예요.
형, 온다, 온다, 온다!
나 좀 더 화람.
지구 온다, 지구 온다!
안녕하세요.
형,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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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빨리 빠져, 빨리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야, 죽이자.
아!
형, 다 잡아, 다 잡아, 됐다.
따라따라.
<laughs> 뭐가 아까 전에 먹물어본 것 같다.
이렇게 멀리 날려서, 나 활살 쏘는데, 나 활로 하고 싶었는데.
먹물이면 그거야. 다음번 화람.
아, 잠깐만, 렉 걸린다. 기다려봐. 오케이, 됐다.
허!
근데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우리 16%밖에 안 돼, 우리 땅이.
아니에요. 아니,
100% 중에서 16%밖에 안 돼.
좋아, 좋아, 우리가 이 땅을 먹어주겠다.
아! 아, 뒤치기. 아, 짜증나.
정확히 옆치기.
튀어, 튀어, 튀어. 난 튈래, 난 튈래.
<laughs> 좋아, 이 구역은 이제 우리 거다.
일단 난 튈래.
아, 아, 까비.
왜 이렇게 빨라?
보고 있었는데 뒤졌어.
왜 이렇게 빨라?
너 뒤졌다, 새끼, 진짜.
잡아라.
<laughs>
아니, 야, 루니가 왜 이렇게 빨라?
죽었다, 죽었다. 야, 없는데.
여기 있으면 내가 이기지.
루니야, 왜 이렇게 빠르냐, 너?
나 일부러 빠르게 졸라 오징어 달리기로 했어, 오징어 달리기.
그 오징어 달리기.
오, 좋아!
아!
<laughs> 좋아, 이겼다!
야, 오징어 달리기 어떻게 하냐니까?
끝났다.
오징어 달리기 어떻게 해?
자, 이번엔 모두 다 막대기로 합시다.
그냥 두 번째 아이템 창에다 하고 있으면 돼.
아, 그래?
자, 맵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사기 아닙니까, 막대기.
나
형, 형, 형.
와.
활 쓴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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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맹이 형.
응.
마이크 소리 올려.
아참! 아참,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말하는 건데요. 이게, 이 블럭 위에나 그런 데 있으면, 그러면 그 블럭으로 선택되니까 조심하세요.
형, 이번에는 우리 그린이지 또. 자, 이번에 내가 제일 잘하는 활로 가자, 활.
아,
오케이? 아니,
나도 활함.
활?
잠깐, 활 하지 마. 이번에는 우리 둘 다 이걸로, 우리 둘 다 이걸로 할래.
그래, 이걸로 하자.
나 활했어.
이거 뒤치기 짱이다, 이거.
그럼 전 이거요. 눈덩어리.
니 눈덩이에 나 그럼 나 막대기 할래.
다
좋아.
됐다.
막대기 하세요, 이번에는.
자!
아니, 나 활 할래.
아이, 저만 그냥 눈덩어리 할게요.
그럼 준비됐지?
진짜?
자, 시작합니다.
우리 팀 진짜 호구다.
아, 잠깐만, 잠깐만.
가자, 가자.
멈춰, 멈춰.
형, 기다려.
아직이야, 아직이야. 이 사람 안 됐어.
형으로 하셔야 돼.
아, 얼른 가세요. 저쪽에 가.
형, 일로 와, 일로 와, 형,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안 그러면 팀 못 정한다고요.
일로 와서 눌러야 돼, 형.
자, 간다.
자, 스타트! 알지? 그냥 들고 다니면 저를 밟아, 알았지? 애 새끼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막대기 그냥
야, 내가 위층 갈게.
여러분.
내 위층 먹어봐.
저를 밟으면 돼.
<clears throat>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야, 니 위층 먹어.
뭐라고?
나 위층 먹을게, 위층.
난 아래층 묶게.
오케이.
막 이렇게 곳곳에 다 태, 그냥 또, 이렇게. 점프하면 벽도 할 수 있어. 점프하면.
솔직히 이거 우리 이겼다. 지금 60% 먹었다 우리 벌써.
막대기 미쳤어요.
니들이 그걸 냈잖아. 근데 우리는 싸웠어. 우리 열심히 싸웠지.
근데 우리가 이길 뻔했지. 근데 못 이겼지. 짜증나게.
우리 12%밖에 안 됐어 솔직히.
안녕하세요!
무빙! 사람은 무빙 있어야 돼. 사람 무빙 있어야 돼.
사람은 무기빨이요.
사람 무빙 있어야 돼.
좋아!
아, 눈덩이 맞고 뒤집으면 어떡해. 맞다, 우리도 몇 번 뒤졌어.
<laughs> 이거, 릴님. 이거 제가 저번에 처음에 맵 플레이할 때 하던 그 짓. 위에서 저격.
아, 그때 나한테 그지 됐지. <laughs>
<laughs> 네. 그 짓 하는 거예요, 저 지금.
왜 자꾸 하늘에서 눈덩이 날라오지?
<laughs>
근데 니들 이러다 진짜 죽는, 끝난다.
네.
니들 그냥 끝난다 지금. 봐라, 60%다 우리.
저는 장거리로 쏘면 돼요. 안녕하세요.
저 살려주세요.
스턴아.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laughs> 진짜 어이없다.
뭐야?
갑자기 빡이 치네.
잠깐, 저 새끼 왜 활이야?
나 활한다고 했는데 분명히.
빠바이. 니 빠바이.
<laughs> 막대기였어요.
화살 탄약 없이 때렸어. 형 벽도 먹어. 벽도 먹어야 돼.
잘 봐.
오케이, 오케이.
벽 먹어야 정신줄.
내가 활 장인이야.
이게 활이 이래 돼. 활이 일자로 이렇게 쫙 날아가. 지구다. 피해 피해.
우와, 무빙 클래스 오졌다. 역시 이지마.
아, 잠깐. 잼지 오지는데 저거.
아, 저기요?
확실히 말하면요. 그거 눈덩어리나 그런 게 잘 가세요.
아, 뭐야? 아, 이거 관통이 돼?
하하하하하하. <laughs> 관통 안 했어요.
네.
뭐야?
저는 블럭, 아니, 딱 님 보였어요, 저.
야, 화살 날로 구역 봐봐 이거.
님 보였어요.
뭐지?
활이, 갑이야.
에러.
3 곱하기 3으로 그게 블럭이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형, 활 조심해. 활 개세.
아, 다.
활 개세. 활 개사기야.
으아!
슉. 하하. 메롱.
안녕!
아, 또.
잠깐.
아니, 이거 사기야.
아, 잘했어.
근데 수선아 너희 졌는데, 너희 졌는데 지금.
좋아! 얼른 나가, 나가.
아, 뭐 어때?
형 1분 남았다.
재밌기만 하면 돼.
1분만 뻑이면 된다 우린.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저격을 하고 있지.
뭐야 이거 왜 하늘에서 자꾸 눈덩이 날라와? 그거 진짜.
제가 했어요.
오, 잠깐만.
<laughs> 좋아! 내가 저격수다.
우와!
<laughs>
저 지구 잡아, 지구 잡아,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야 돼. 저기
오!
아,
나 뒤지게!
<laughs> 우리 팀은 못 들어온다.
내가 반대편으로 올게. 형님 바로 반대편으로 잡아.
나 무빙 있다, 나 무빙 있다. 허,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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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빙을 왜 이렇게 못해?
트, 트, 뚜, 뚜.
우리 이겼구연.
나, 아,
아이.
아,
야, 그냥 우리 전부 다 그거 하자. 활 더 재밌다.
아니,
이번에 우리 활전하자. 활이 은근 좋다, 이거.
이번엔
근데 활 빼야 되는데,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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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이 더 재밌어.
활전하고, 그 다음, 와, 잠깐만, 우리 팀 미쳤네? 우리 팀은 너무 작아.
노답이네, 진짜. 와.
자, 이번에는,
BJ 형.
응?
아니, 뭐래 불러? 꼬맹이 형을 불러줄까? BJ 형이랑 불러줄까?
자, 여러분, 여러분.
어,
전부 다 활, 전부 다 활.
자, 여러분.
아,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아니, 여러분, 이제 팀을 바꿉시다. 팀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이거 한 판 더 하고 하자.
아니, 전 랜덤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꼬맹이 형, 그럼 꼬맹이 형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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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활 들자.
시작합니다. 시작.
자, 하자.
아, 전부 다 활 들자고.
팀 정해졌어.
팀 정했구나.
나 활, 형은 활이야?
그래, 몰랐어.
어, 아니, 나 활이야, 활 골랐어.
안녕?
활은 그냥 최대한 위에 쏴야 돼. 왜냐면 이게 쭉 날아가기 때문에 그냥 맞지만 않으면.
아차!
이게 어떻게 쓰는지 알았어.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날아가, 그냥.
루이님. 루이님.
밑에서 쏴야 돼, 밑에서. 왜?
이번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왜 나 활, 내 저번에 활 했어. 내가 이겼는데.
아니, 이번에도 그 눈덩어리랑 똑같은 짓 할 거거든요.
노답이다, 진짜. 저격을 왜 해? 저거 노답이다, 진짜. 아!
저격이 딱 좀.
저거, 저 새끼 왔다.
야, 우리가 더 많아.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지금 우리가 그 3번, 우리 저거, 우리가 더 적어.
어, 뭔데?
아, 화살 없어요, 형님. 잠깐만. 에롱. <laughs> 와, 씨, 극혐이다, 진짜.
깍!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평타, 평타.
아, 안 죽었어. 아, 뭐야.
평타가 답이다.
아,
평타가 답이다.
<laughs> 잠깐만, 지금 고이는 소리 났어.
죽어라.
좋아!
평타가 답이다, 새끼야.
아!
아, 죽어, 왜 안 죽어?
아!
오, 극혐. 형.
잠깐만, 피 반칸 남았다.
스토니 먹어, 스토니 약해.
아, 이거 사기야.
스토니 활 못 쏴.
안 맞지. 맞는데 안 죽어.
잠깐, 나 죽여줘. 나 활, 나 없어짐, 활 없어짐. 나 좀 죽여줘.
일로 와, 그러면. 와, 와, 와. 죽여줄게.
와! 와!
아, 좀 나, 먹고 없어.
활 죽이라고, 빠가야. 자, 활.
안녕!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었는데. 와, 노답이다, 진짜, 쟤네들.
아, 이거 왜 다굴빵이지?
우리 이겼다, 벌써.
그래요? 그럼 저는 원거리, 저는 장거리로 이렇게 하면 돼요. 장거리로 이렇게 하면, 그러면 멀리 가죠.
가자! 화살 없어, 왜요, 형님, 잠깐만.
아!
메로. 우이.
안녕하세요.
형, 빨리 빨리. 어머 지원 좀. 내가 돌려갈게.
아하!
아, 활이 좋다, 근데.
수고.
아, 잠깐만! 아.
미안해. I love you. 이겼구연. 난 진심으로 난 이겼구연.
아!
아, 잠깐 잠깐 누구 왔어 나. 잠깐 잠깐.
으아!
잠깐이란 말은 없다! <laughs> 잠깐이란 말은 없다.
이게 바로 나의 무빙이라는 건가.
뭐야? 아까 전에 뭔가 날라온 것 같은데.
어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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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역시 장거리야. 아, 오, 우리가 이겼다!
아, 이겼다.
예!
아.
와.
이제 팀 섞어보죠.
뭐야, 이건 너무 섞였잖아, 이건.
이제 팀 섞어보죠.
근데 색이 너무 섞였는데, 지금 이거? 팀마다?
이번에 팀 섞어보자. 활 그대로 해서.
아니야, 이번에는 좀 다르게. 막대기, 아니, 이번에는 다 눈덩어리로 하자.
루님?
이번엔 몽땅 다 눈덩어리.
그럴까?
응.
나 이거 눈덩어리만 하고 나 샤워하고 갈게.
<clears throat> 루이님? 뭐야, 루이님 어디 갔어? 여기요, 루이님. 어디 가신 거야?
루닉은 여기 있는데?
어디요?
여기.
안 보이는데?
여기 내가 서 있는데.
없어.
나갔다 돌아와 볼게.
자, 나갔다 들어올 수도 없어요, 저는 지금. 루이님이 서버 있는데 왜 안 보이지? <clears throat> 루이님, 잠시만 서버, 아니, 잠시만, 영상 잠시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혼자 팀.
<clears throat> 아, 일단은 돌아왔는데요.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지구 혼자 팀.
어? 나 왜 아무것도 없지? 아, 아니야.
지구 혼자 팀.
나 혼자가 아니야. 아, 참, 그리고 지금 현재 루이님이 지금 엉크가 뜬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잠수하는.
그래서 아마 허락을 받고 올 것 같은데요.
니 왜 74 아니야 벌써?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누가 이기는지 봅시다. 어? 잠깐만, 이걸 장거리로 왔다고? 미친. 허! 어, 룰룰룰룰. 뭐야, 이걸 맞춰?
얼마 못 맞춰?
맞췄어요.
그니까 니 못 맞추냐고.
네, 못 맞추는 위치였는데, 거기. 안녕하세요.
아씨. 장전하고 있었는데.
장전하고 있을 때는 뭐 노린 게 일수.
아, 찰진 소리다.
그 오징어 소리.
징징이 소리.
맞아요.
징징이 똥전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1대1이야.
1대1이에요, 당연히, 지금. 어, 아마 이거 아마 이거 찍고 끌 거, 저 아마, 루이님이랑 오렌지님 안 오면 저 아마 끌 거예요.
맞았냐, 아까? 어.
아마도.
아, 나도 이거 끄고 공부해야 돼, 이제. 한 판 남았어, 이제.
이제? 아, <clears throat> 아마 저, 지금 꺼야 될 수 있어요.
마지,
지금 안 오면.
야, 마지막 한 판 하자. 우리 둘이 1대1로.
1대1이요?
그린 가.
잠시만요. 막대기요.
빨리 가, 그린.
막대기, 막대기. 잠깐만, 잠깐만.
빨리 그린 눌러.
어? 잠깐만, 랜덤으로 루이님이 왔어.
어? 어? 야, 랜덤 된다.
연락.
좋아. 아니, <laughs> 루이님 왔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루이님이 왔지만 지금 루이님이 나왔어요. 왜냐면 지금 루이님이 지금 엉크 상태라 했죠? 지금 허락을 지금 제대로 못 받은 것 같아요. 그 반면 저는 계속 지금 땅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그 반면 제가 죽었지만요. 자, 지금 일단 스타님이랑 통화가 끊어진 상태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마 그냥 바로 영상을 중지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걸 이 한 판으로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 전에 스타님이 끈다고 해서, 아니 그 루이님 끈다는 말을 듣고, 아이고. <laughs> 그리고 루이님이 통화를 끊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슬슬 다른 영상이나 그런 걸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현재 저는 지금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많이 못 올려요, 지금 상태에서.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올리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 녹화했던 거를 좀 많이 찍어놓고 그러고 할 겁니다. 이걸 끝나고 나서 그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할게요. 서버 나갔네요. 그러면 아무래도 지금 다 엉크나 그런 것 때문에 끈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끝내버렸네요. 그냥 이렇게 엉크가 다 뜨면서 그냥 끝났어요. 거의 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고요.
맵 추천은 제가 받아드릴 겁니다. 맵을 추천하시면 제가 그걸 플레이를 먼저 해보고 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땅 따먹기 맵, 외국 맵이었는데요. 이게 외국 맵이에요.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